와우. 자, 우리 준성씨와 우리 홍상 낚시하는데 제 5번 끝바리 쪽으로 왔어요. 저도 얘들아 저쪽에 짐 갖고 널랐는데, 우리 준성씨 고기 왜 되냐, 뭐 8번 봉투 물려가지고 서서히 많이 깔아앉고 그래 한다는 상황에서 수심이 조금 깊게 그렇게 지금 고기 한 마리 물었네요.
7, 8m.
한 24 정도, 한 7, 8m 정도 그렇게 되네요. 저도 원줄 조금 새로 감고 저 카메라 좀 설치하고 그렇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홍상도 열심히 해가지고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와나. 아이고 씨. 자, 우리 준성 씨가 제가 채비를 원줄을 깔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준성 씨가 아까보다 한 1cm 정도 더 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laughs> 그렇게 또 벵에돔 되네요. 지금 오늘 벵에돔 뭐 보이지 않게 기본적으로 조금 잘 낚이고 있는 모양입니다. 저도 이제 원줄 좀 관리해 가지고 지금 그렇게 됩니다. 8시 한 20분 정도 돼 한 마리 낚고 바로 한 마리 또 그렇게 낚아지네요.
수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수심 한 8, 9m 물었나?
8m.
8m.
8m. 이걸 망상합니다.
아이고.
이걸 망상합니다.
자, 저 망상을 합니다. 아이고, 고기 안 붙일라 할게. 자, 이 카메라 더 들고, 그러면. 자, 오늘 주의보가 떨어지는 그 상황 될 겁니다. 오늘 비도 오고. 예, 반갑습니다. 대호빅타이거입니다. 자, 오늘 5월달 첫날입니다. 첫날에 신항 뜬방파제로 우리 준성씨와 그리고 홍상 그리고 같이 그 낚시 왔습니다. 이 친구들은 한 7시 배를 타고 왔고, 저는 8시 배를 타고 왔는데, 오자마자 지금 짐을 놔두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준성씨가 벵에돔 한 24급 한 마리 낚고, 그리고 저도 채비를 좀 준비하는 상황에서 다시 한 25급 바로 그 낚아버리네요. 그리고 지금 망상어도 한 마리 그 낚았는데, 자, 오늘 우리 준성씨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그 채비는 어떻게 됩니까?
채비는 원줄을 1.3호고요. 뒤는 극성이 좀 작은 거.
자, 여기로 보고 좀 이야기하세요.
작은 거 2제로.
투제로,
목줄은 1호 4m.
목줄 1호
바늘 가벼운 거 4호.
싸워.
아까 전에 제가 무봉돌 채비로 내려봤는데 그것도 잘 내려가더라고. 잘 내려가는데 아까 바람이 살짝 불어서 8분 한 물고 난 다음부터 한 8m 수심에서 원줄도 가져가고 그런 입질이 들어옵니다.
자, 안 그래도 오늘 준성씨가 두 마리 정도 낚아가지고 지금 고기가 한창 잘 돼 싶어요. 우리 또 준성씨 그 친구분, 우리 또 홍상현 씨가 또 거기 또 손맛 좀 보고, 또 우리 그 같은 친구지만 사부로 모시고 있는 그 친구라고 하네요. 저도 밑밥 좀 개고 그렇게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벵에돔 <laughs> 손맛을 볼 수 있을까요? 자, 조금만 기대해 주십시오. 예, 잠시 후 뵙겠습니다.
밑밥에 벵에돔이 슬쩍슬쩍 반응한다.
밑밥에 벵에돔이 슬쩍슬쩍 반응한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40분 다 돼가네요. 그렇게.
이거는 뱅에 맞다.
자, 우리 준성씨, 또 나갔습니다. 자, 저도 찌를 조금 하려고 했는데, 자, 또, 거기, 저 카메라가 잘 안 비는 거.
아, 이거 뱅에 아닙니다.
또 뱅에 아니랍니다.
저 밑에서 황어 저게 많노.
어우, 저 황어가, 지금 물고 이러네요.
설치드릴까요?
자, 뭐, 황어 얘가, 지금 그렇습니다. 어이구, 저 찌꺼기하고 막 하던 식으로. <laughs> 엄청나게 크네요.
이거 농어 아이가?
자, 끈 같은 이야기. <laughs>
상이가 떨쳐 좀 대다.
자, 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저도 채비하는 중입니다.
상이가 줄을 가거나 뚝가거나 데려가거나 처음 이거 왜 이러나. 와, 얘 왔다 왔다. 제대로 왔다.
야, 떨쳐질 희한하게. 그래도 올라오네.
이러면 대빠진다고. 끝까지 쳐봐라, 끝까지. 자, 이거 좀 이따가 대호 형한테 물어라, 알았지? 저가가, 에? 저 옆에가 대호 형한테 물어라. 자. 나한테 그러세요. 원줄도 새로 가면 안 돼. 삥 소리 하면 나야지.
아이, 이놈. 아, 이 책고기가 볼락이라 볼락. 돌아보겠다.
자, 우리 준성씨 황어를 낚고 났는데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과연 뭘까요? 어씨, 지가 그거는 내가 낚싯대 그거 해줘야 되는데, 찌는 요 있고, 거기 또 황어입니다.
어가
아이고, 또 황어입니다, 황어. 야, 황어 박사를
오늘 황이네 이거.
유명해야겠네.
오늘 황이다.
와.
와, 깜짝 놀란다.
자, 아이고, 어이, 원줄, 아, 낚싯대 걸렸다. 아, 제가 좀 카메라 그거를 좀 해야겠습니다. 이거 카메라 지금 원줄이 걸렸어요. 아, 또 황어 세 마리째.
아까 그 놈이 계속 우는 것 같은데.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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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머리 딱 잡고 들어야 돼. 옳지. 그래, 옳지.
자, 9시 50분 경인데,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어요. 전부터 많이 불었는데, 찌꺼기가 지금 많이 떠다니고 하니까 채비 운영하는 게 좀 쉽진 않아요. 조류는 좌에서 우측으로 좀 빨리 갑니다. 채비를 봉돌을 좀 물리면 좀 뭐 할까 싶어 가지고 물리지는 않았는데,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laughs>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네요.
어, 카메라.
자, 오후, 자, 10시 15분 정도 되네요. 10시 15분 정도 되는데, 지금 보면 바람이 엄청나게 지금 터지고, 바람 정도, 호우말이 많이 일어나죠. 완전히 바다에 꽃이 필 정도고, 지금 찌꺼기가 지금 물에 지금 또 많이 떠다니고 있는 편입니다. 안 그래도 준성씨 한 두 마리 정도 낳고 저 심하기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애들아가 말이 씨앗이 될 정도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오늘 안 그래도 그 오전 12시에서 한 6시 사이 주의보 예보가 있었는데, 한 3시 넘어가 한 4시 정도 넘어가 비가 오지 않겠나 그래가지고 했는데, 보이지 않게 바람이라든지 엄청나게 지금 불어버려요. 이 꽃도 마필 정도로 그렇게 지금 되어버렸네요. 저 준성씨 밑밥도 지금 엄청나게 하고, 하여튼 오늘은 뭐 이렇게 준성씨가 고기를 두 마리 연달아 낚고, 벵에돔은 날씨만 어느 정도 좋다 그러면 벵에돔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배 타는 곳에서도 보니까 벵에돔이 좀 움직임이 좀 있고 물이 좀 맑아가지고 이 끝바리 쪽에 왔는데 어느 정도 약간 멀리 수심 약 한 8m에서 9m 그 사이에 조금 깊게 큰 놈들이 조금 무는다고 이야기를 제가 또 들었습니다. 준성 씨는 한 24, 25 정도 두 마리 그렇게 낚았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는 날 그 장날이라고 오늘 저도 볼락 한 마리 다 하네요. 자, 지금까지 대호BIGTIGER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빨리 채비를 조금 해가지고 철수를 해야겠어요. 예, 감사드립니다. 아우.